네, 안녕하세요. 동포세계 김용필입니다. 네, 2023년 1월 1일자 첫 방송을 보시고 이렇게 또 새해 인사를 해주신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감사 인사드립니다. 네, 황인숙님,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시길 바랍니다. 한국에서 F4로 편안히 자유롭게 일하게 해주십시오. 이렇게 인사를 하셨고, 김강일님, 오늘도 열심히 시청하고 있습니다. 항상 건강하세요. 그리고 고석강님, 또 돈키호테님, 또 알님, 그 다음에 김포에서 네, 또 새해 복 많이 받으시라고 또 인사 주신 분도 계십니다. 먼주벌판 늑대님, 또 이렇게 이성님, 여러 말씀을 해주셨고, 네, 막내 꼬나님, 네, 또 첫날부터 저한테 이렇게 좀 약간 쓴소리도 해주시기는 했는데요. 네, 어쨌든 이렇게 관심으로 이렇게 방송을 봐주시고, 이렇게 또 새해 인사와 함께 또 이렇게 부족한 점을 꼬집어서 말씀해 주신 거에 대해서 감사드립니다. 제가 이 새해 첫 방송으로는 지난 2022년도 한번 좀 둘러보고, 그리고 최근 뉴스를 보면서 국내 처한 이 동포들의 현 상황, 그리고 앞으로 나아갈 방향, 이런 거에 대해서 함께 생각해 보자는 그런 취지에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그리고 일부에서 함께 같이 말씀을 드리려고 하다가 시간이 너무 오래 이렇게 진행되는 것 같아서 이 동포세계신문 EKW, 저희 김용필의 동포세계가 새해에는 어떤 일을 좀 중점적으로 이 추진해 나갈 것인가, 이 부분은 제가 이 시간 별도로 이렇게 말씀을 드린 걸로 예고를 해 드린 바가 있습니다. 그래서 좀 이 시간에는 그 내용을 좀 중심으로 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2023년 새해 저희 동포세계신문 EKW 방송 어디에 좀 중점을 두고 이렇게 나가려고 하는지 저의 생각을 좀 말씀을 드리고요. 그리고 또 이와 관련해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많이 관심을 가져주시고 또 이렇게 도움도 주시고 또 조언을 주시면은 더 감사하겠습니다. 크게 한 5가지 정도 이렇게 제 생각을 했습니다. 무엇보다도 이 정책적인 측면에서 이제는 새해 이 재외동포청 설립과 관련돼서 그래서 관심이 좀 높아지리라 생각합니다. 그래서 이 재외동포청 설립, 정부 조직 법안으로는 이 개편에 대해서 지금 나가고 있는 상황입니다. 그래서 외교부를 중심으로 해서 이 재외동포청 설립이 박차를 가하고 있다, 이런 분위기를 볼 수가 있는데요.
근데 제가 좀 주요하게 관심을 갖고 있는 거는 국내에 체류하고 있는 이 동포에 대해서는 어떻게 할 것이냐, 이거에 대한 명확한 이 답변이 아직 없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런 부분은 이 국내에서 이 국내 체류하고 있는 동포들, 이 지원 활동을 펼치고 있는 단체들과 함께 지속적으로 연대를 해서 목소리를 내야 되지 않냐. 그래서 국내 체류하고 있는 동포들을 위한 그런 목소리를 좀 지속적으로 내자, 이런 내용입니다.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은 앞서 제가 좀 외국인 정책 관련돼서 최근 정부가 발표한 내용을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그래서 많은 분들이 또 관심 갖고 보셨습니다. 그러니까 2-9, 그 다음에 계절 근로자, 이렇게 들어오는 외국 인력을 이 새해는 이 대폭 늘리는 쪽으로 나아가고 있죠. 그래서 농어촌이라든가 제조업의 인력 부족을 이렇게 해결하고자 하는 그런 노력, 이런 움직임이 이제는 확실하게 보입니다. 그런 가운데에 지금 동포들에게 허용되고 있던 이 간병인이라든가 가사도우미, 그리고 식당, 이런 부분도 외국인들의 고용을 좀 확대시키는 그런 것을 시범적으로 시행한다, 이런 내용도 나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국내 체류하는 이 동포사회, 이 동포 정책이 외국인 정책에 이렇게 묻혀가냐, 아니면은 이 동포 정책에 별도로 더 나아가는 이 방법으로 발전해 가느냐, 어떤 그런 기로에 있다고 생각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재외동포청 설립과 관련돼서 이 동포 정책도 자연스럽게 이렇게 논의가 될 텐데요. 뭔가 좀 동포들의 어떤 그런 국내에서의 여러 가지 취업 활동 문제서부터 여러 가지 또 이미지 개선이라든가 이런 부분에서 많이 좀 반영이 돼서 좀 더 적극적인 동포 정책이 나올 수 있도록 우리가 목소리를 내는 게 필요하다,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지속적으로 그런 목소리를 내겠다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. 두 번째는 이 동포사회 이미지 제고를 위한 노력이 좀 필요하다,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. 저의 유튜브 방송을 좀 보면은 많은 분들이 또 이 관심 갖고 댓글을 달아주시는데, 이 동포들에 대해서, 특히 중국 동포들에 대해서 이 악성 댓글, 이 악플이라고 하죠. 이렇게 다는 분들도 간혹 있습니다. 어떤 때는 아주 심하다 싶은 그렇게 댓글을 다는데요. 물론 이런 댓글을 보고 동포 여러분들이 좀 실망도 하고 또 혼란도 느낄 수 있겠지만은, 그렇지만 저는 좀 그런 댓글을 이렇게 지우지는 않습니다. 그냥 계속 두고 보고 있는데 아마 유튜브 방송 쪽에서 이제 심하다 싶으면은 이렇게 삭제가 되는 그런 현상이 있는 것 같습니다. 뭐 저보고 그 댓글을 좀 정리해 달라 뭐 이런 요청도 있었는데요. 그러나 그렇게 생각합니다. 악성 댓글이라고 하더라도 어쨌든 사회의 한 현상이고 또 이런 현상을 또 이해할 필요가 있다. 그리고 만약에 저는 그런 악성 댓글이라든가 뭔가 혐오를 불러일으키는 그런 거 내용이라고 할 경우에 왜 그 사람이 그거를 그렇게 악의적으로 했는지 뭐 거기에 대해서 좀 반박도 하고 뭐 적극적으로 좀 대응하는 게 좀 필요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또 잘못 알려진 그런 거에 대해서는 또 바르게 알려주려고 하는 그런 노력 이렇게 필요하다고 합니다. 이렇게 악성 댓글을 다는 사람들은 뭐 저희 방송뿐만 아니라 뭐 중국 동포 또 여러 중국 관련 뉴스만 들으면 뭐 다른 온라인 신문 사이트라든가 이런 데서도 그렇게 악성 댓글을 사는 사람들이 있는데요. 네, 어쨌든 뭐 사회 한 현상인데 어쨌든 그런 기본적인 생각을 갖고 있고요. 그러나 너무나 심하다, 이거는 뭐 댓글에 가치가 없다 그러면은 뭐 정리하는 게 맞겠죠. 네, 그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렇게 하면서 이 동포사회 이미지 제고를 위한 노력, 그래서 이 중국 동포의 활력소를 찾아라, 뭐 이런 부분을 좀 이렇게 노력을 해보고자 합니다. 그러니까 한국에 와서 나름대로 한국에 잘 정착한다 그럴까요? 잘 적응하면서 살아가는 사람들의 동포들의 모습, 그러면서 이 동포사회뿐만 아니라 이 한국 사회에도 정말 이 비타민과 같은 이 긍정적인 역할을 하고 있는 사람들을 좀 찾아서 적극적으로 발굴하고 알리는 게 필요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동포 여러분들 중에서도 주위에 그렇게 알릴 만한 사람들이 있으면은 저한테 적극적으로 알려주시면은 뭐 직접 찾아가서 인터뷰도 하고요. 그래서 알리는 데 매진하겠다. 그런 것이 이 동포 사회의 이미지 제고에 도움이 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의 많은 협조를 좀 구하고요. 세 번째는 이 동포들의 자생력, 특히 동포 단체의 역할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뭐 동포 단체들 여러 단체가 있습니다. 뭐 종합적으로 활동하는 단체도 있고, 뭐 예술, 또 아니면 스포츠, 또 각 분야별로 활동하는 단체들이 있는데, 사실 이 단체들이 어떤 자생력을 갖고 뭔가 좀 긍정적인 역할, 뭐 동포사회도 좀 규합도 시키면서 그리고 그 지역사회에 좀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런 동포단체의 역할이 상당히 중요하다. 보니까 이렇게 단체 모임을 만들어서 이 봉사활동도 하면서 긍정적인 역할을 하는 그런 것도 상당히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것도 좀 발굴해서 찾아서 적극적으로 좀 알리고, 그리고 이분들이 좀 더 잘할 수 있도록, 자생력을 갖고 나갈 수 있도록 뭔가 좀 도움을 줄 수 있는 방법도 같이 고민해보는 그런 해가 좀 됐으면 좋겠다, 이런 생각이 들어서 저희가 그 부분에 좀 관심을 갖고 움직이겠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. 그래서 뭐 제가 도울 수 있는 부분은 돕고, 제 역량으로 안 된다고 하면은 도울 수 있는 사람들을 또 연계를 시켜줘서 보다 좀 활기찬 이 동포 모임, 동포 단체가 나올 수 있도록 이 동포 세계 이 EKW 방송이 좀 노력을 하겠다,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. 그리고요, 네 번째는 동포들의 애로사항을 해결해 주는데 저 앞장서는 일을 하겠다. 네, 이거는 뭐 제가 늘 이 중국 동포 관련 활동을 하면서 늘 해왔던 일이긴 하지만은 이젠 좀 더 이 전문성을 갖고 있는 분들과 연계해서 정확한 정보도 제공해주고, 그리고 실질적으로 또 도와줄 수 있는 그런 부분도 좀 만들어 가고자 한다. 특히 이제 유튜브 방송을 통해서는 뭐 그런 분들의 실제적인 고충 상담 해결, 뭐 그런 사례들을 좀 소개도 할 수 있고요. 그렇게 해서 더 효과적인 어떤 여러분들의 어려움을 도와드릴 수 있는 방안을 찾아낼 수 있겠다, 이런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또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, 어려움이 있고 고충이 있으면은 자기만이 혼자서 끙끙 앓는 것보다 알리는 게 필요하다. 왜냐하면은 그 본인이 겪는 어려움은 다른 사람들도 겪을 수 있는 어려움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알려주게 되면은 물론 그런 어려움이 있어서 좀 숨기고 싶은 뭐 그런 부분도 있겠지만, 알리게 되면은 다른 사람들도 역시 그런 어려움에서 예방할 수도 있고요. 그래서 좀 긍정적인 효과도 있다. 그래서 좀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, 마지막 다섯 번째는 지속적으로 저도 좀 더 열심히 좀 공부를 해서 이 동포 사회가 더 미래지향적으로 나아가는 그런 이렇게 발전해 나갈 수 있는 방안, 이렇게 좀 안내하고 지시하는 뭔가 좀 나침반 역할을 할 수 있도록 공부를 좀 열심히 더 하겠다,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. 제가 뭐 유튜브 방송을 좀 이렇게 어떻게 보면 본격적으로 한 게 이 코로나19 막 반발했을 경우 2019년 후반기서부터인데요. 그래도 벌써 한 3년 가까이가 됐습니다. 네, 좀 더 이제는 뭐 알차고 뭔가 좀 동포들에게 실질적으로 서로 교감도 통하고 뭔가 좀 전문성과 뭐 정확함을 주는 그런 방송이 될 수 있도록 2023년은 정말 이 토끼띠에 껑충껑충 이렇게 도약하는 그런 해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그러니까 여기에 시청자 여러분들 또 동포 여러분들께서 늘 함께 해주시고 또 조언도 주시고 그리고 또 제가 앞서 말씀드리는 그런 내용과 관련돼서 여러분들이 또 여러 가지 뭐 뉴스도 제보해 주시고 그렇게 해주시면은 제가 더 그런 거를 참조 삼아서 더 열심히 할 수 있겠다 생각합니다. 네, 뭐 올 한 해 함께 한번 힘차게 도약을 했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저는 동포세계신문 대표 편집장 김용필이었습니다.